안녕하세요. 차량 전문가 선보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유소에서 한 푼이라도 절약할 수 있는 꿀팁 몇 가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침에 주유하자입니다. 아침은 상대적으로 온도가 낮기 때문에 기름의 밀도가 높아지게 되는데요. 같은 양의 같은 가격의 기름을 넣었을 때 조금 더 많은 양의 기름이 들어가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꿀팁입니다. 기름을 넣으실 때 주유 손잡이를 살살 잡아당겨라입니다. 한 번에 세게 잡아당겼을 때는 거품이 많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기름이 들어가면서 기름이 산화되어 날아가는 양이 좀 많아지게 되는데요. 천천히 잡아당겨서 흘러내려 보내듯이 넣어주시면 같은 양을 넣었을 때 조금 더 많은 양이 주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꿀팁입니다. 기름 게이지가 한 칸이 남아있을 때 주유하자입니다. 바닥까지 기름을 모두 사용하고 기름을 넣을 때 바닥면에 기름이 닿아서 자연 산화돼서 낭비를 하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동일한 양을 넣었을 때 기름이 적게 주유되는 그런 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네, 꿀팁 네 번째입니다. 기름을 삼분의 이만 주유하자인데요. 기름을 가득 넣게 되면 차량의 무게가 상승하게 돼서 연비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름을 삼분의 이나 사분의 삼 정도만 주유를 해서 무게를 줄여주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꿀팁입니다. 주유소 수송 트럭을 피해라입니다. 주유소에 수송 트럭이 기름을 충전할 때 바닥에 있는 불순물들이 좀 섞이게 되는데요. 기름과 함께 그 주유를 그때 하게 되시면 불순물들이 차량에 유입되기가 쉽습니다. 최대한 수송 트럭이 충전을 할 때에는 주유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유소에서 한 푼이라도 절약할 수 있는 몇 가지 꿀팁을 배워보았는데요. 이 밖에도 자주 가는 주유소 한 곳을 정해서 그 업체의 주유카드를 꾸준하게 사용하시는 것이 굉장히 경제적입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활적으로 습관화시켜서 경제적인 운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선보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른 자동차 관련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이쪽 클릭하시면 되고요. 다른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아래쪽에 보이시는 댓글란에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색해. <laughs>